오늘의 집은 부천시 소사본동에 위치한 합법복층 마지막 잔여 한 세대입니다. 와, 오늘의 집은 내부 인테리어가 상당히 퀄리티가 좋은데요. 거실의 모습도 상당히 멋스럽고, 오늘의 집 주방은 기역자 형태의 상당히 여유로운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환기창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복층으로 올라오시면 벽면뿐만 아니라 천장까지 모두 다 편백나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의 사이즈는 무려 십일 점 오 미터의 어마어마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오늘의 집은 주거 전용 지역으로 위락시설, 혐오시설이 없는 쾌적한 주거 환경이 장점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림하우스티비 김부장입니다. 오늘의 집은 부천시 소사본동에 위치한 합법복층 마지막 잔여 한 세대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집은 상당히 내부 인테리어 퀄리티가 상당히 높은데요. 제가 부천 지역에서 봤던 복층 현장들 중에서 정말 세 손가락 안에 손꼽히는 오늘의 현장이라고 정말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집은 일 호선 소사역과 서해선 서새울역을 모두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무엇보다 쾌적한 주거 환경을 찾으셨던 분들 바로 오늘의 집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주거 전용 지역으로 위락시설, 혐오시설이 없는 쾌적한 주거 환경을 가지고 있고요. 초중고가 모두 초인접해 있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 안전교육에 정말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주차시설도 어, 양쪽으로 필로티 주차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 백 퍼센트 가능한 오늘의 현장이고요. 조금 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위가 전부 주거지역으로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단지 앞에도 지금처럼 여유로운 도로 환경이기 때문에 차량 진입도 굉장히 수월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말 쾌적한 주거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분양가 사억 원대로 만나볼 수가 있지만 정말 생각하셨던 것보다 높은 분양가가 아니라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영상 보시는 중간이라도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오늘의 집 합법 복층 마지막 잔여 한 세대 저와 함께 지금 바로 출발하시죠. 합법 복층인 오늘의 집 마지막 잔여 한 세대 전실 먼저 설명 도와드릴게요. 제 기준 좌측에 일가소등 버튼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제 기준 우측에는 허리 선반이 놔져 있고 위아래 총 여섯 칸의 신발칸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삼 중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 내부가 궁금하시죠? 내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와, 내부 인테리어가 상당히 훌륭합니다. 전실로 딱 들어오시면 정면에는 오늘의 집 두 번째 방이 보이고요. 좌측에는 세 번째 방, 우측에는 메인 욕실과 복층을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 구조는 거실과 주방이 개방감이 너무나도 좋은 일자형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방 안쪽으로 메인 침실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오늘의 집 먼저 살펴볼 공간은 첫 번째로 거실을 설명 도와드릴게요.
오늘의 집 거실입니다. 여러분들 내부 인테리어만 봐도 왜 잔여 세대가 한 세대만 남아 있는지 정말 몸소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 와서 보시면 정말 반하실 것 같습니다. 먼저 아트월관의 사이즈를 말씀드리면 삼 점 사 미터의 사이즈가 나오고요. 티비홀 쪽은 우드톤으로 인테리어를 주었고 매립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소파홀 자리도 사이즈가 상당히 괜찮은데요. 사 인용의 소파를 놓으셔도 옆에 여유분의 공간이 남는다는 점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에어컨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요. 엘이디 조명과 간접 무드등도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은은한 느낌의 오늘의 집이라고 보여지고요. 물론 또 바닥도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따스한 느낌이 드는 오늘의 집이라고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거실에 이어서 매력적인 주방 이동해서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집 주방의 구조는 상당히 넓은 기역자 형태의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먼저 앞쪽에 식탁 조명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현장에서는 포도송이 조명이라고 하는데 정말 생긴 게 포도송이처럼 생겼고요. 상당히 화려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아래쪽에 사에서 육 인용 식탁을 놓으실 수 있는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주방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도 여유롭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하부장 같은 경우는 우드톤으로 인테리어를 주었습니다. 환기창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환기창에서 햇빛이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가스레인지 삼 구 준비가 되어 있고요. 대형 사각 싱크볼도 들어가 있고 옆쪽으로는 어, 조리대 공간도 충분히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키친필 사이즈 냉장고 자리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제가 부천 지역에서 본 복층 현장들 중에서 정말로 세 손가락 안으로 손꼽히는 오늘의 퀄리티 있는 집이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느끼실 것 같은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실제로 와서 보시면 정말 반하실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거실 주방 함께 보셨고요. 주방 안쪽으로 메인 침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동해서 보여드릴게요. 메인 침실입니다. 사이즈는 삼 점 이 미터, 삼 점 삼 미터의 상당히 여유로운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에어컨 옵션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환기창도 탁 트인 시야의 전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워낙 좋아요. 정말 메인 침실을 깔끔하게 사용하고 싶으신 고객님들 정말 오늘의 집이 딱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메인 침실에는 부부 욕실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부부 욕실 정말 놀라지 마세요. 이동해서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집 부부 욕실입니다. 여러분들 메인 욕실이 아니고 부부 욕실인데 길이감이 무려 삼 점 삼 미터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와, 정말 부부 욕실을 보고 미쳤다라는 느낌밖에 안 드는데 사이즈가 상당히 좋아요. 샤워 파티션이 나져 있는데 공간이 너무나도 좋고요. 상당히 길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드톤으로 수건 수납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이 위쪽에다가 이렇게 물품을 올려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바로 아래쪽에 양변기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부부 욕실 문 앞쪽으로 매립형 세면대 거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와 양변기 사이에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거든요. 이쪽 공간은 어떻게 사용할까요?
메인 침실까지 확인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의 집 잘 보고 계시죠? 상당히 퀄리티가 높습니다. 이어서 오늘의 집 두 번째 방 이동해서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집 두 번째 방입니다. 여러분들 사이즈 놀라지 마세요. 사이즈만 보면 정말 메인 침실이라고 해도 될 것 같은데요. 가로폭은 삼 점 일 미터가 나오고요. 세로폭은 무려 삼 점 육 미터의 정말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녀방으로 상당히 괜찮을 것 같은데요. 침대 놓으시고 지금처럼 뭐 책상 놓으시고 그리고 붙박이장을 설치를 하시더라도 공간이 상당히 여유롭습니다. 환기창도 굉장히 크게 나져 있는데 어우, 해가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에는 다용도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전은 위아래로 총 두 군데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 시공이 되어 있고 워시타워 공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환기창이 굉장히 크게 나져 있는데 아래쪽에도 작은 환기창이 또 나져 있습니다. 이중으로 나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상당히 장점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집 두 번째 방까지 보셨습니다. 오늘의 집 상당히 좋아요. 분양가 사억대로 만나볼 수가 있고요. 생각하셨던 것보다는 높지가 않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위에 번호 확인하시고 전화 주시면 자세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중문 기점으로 좌측에 있는 오늘의 집 세 번째 방 이동해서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집 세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는 정사각형의 구조에 이 점 칠, 이 점 칠 미터의 괜찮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뭐 드레스룸이나 취미방, 서재방으로 활용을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환기창도 크게 나져 있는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까지 확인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중문 기점으로 우측에 있는 이제 메인 욕실을 보여드릴 텐데, 먼저 메인 욕실 보여드리기 전에 복층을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히든도어로 이렇게 수납 공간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와, 남는 공간을 허투루 쓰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넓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잘 활용하시면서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동해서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일 층에 마련되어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을 보시고 메인 욕실을 보니까 뭔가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요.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정사각형의 구조이고 폭도 굉장히 여유로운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샤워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울, 매립형 세면대, 양변기, 부부 욕실과 동일하게 우드톤으로 수납칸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까지 일 층에 마련되어 있는 모든 공간은 전부 다 확인을 하셨고요. 이어서 복층으로 올라갈 텐데, 아, 복층의 계단과 벽면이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계단 같은 경우는 되게 완만하게 경사도가 높지가 않습니다. 완만하게 우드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와, 벽면을 보세요. 전부 다 편백나무로 시공을 주었습니다. 상당히 산뜻하고 건강해지는 듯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매력적인 복층의 공간 지금부터 확인해 보시죠. 위로 올라가 볼게요.
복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와, 여러분들 계단의 벽면뿐만 아니라 복층은 전부 벽면 천장까지 편백나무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와, 상당한 장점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제 키가 뭐 영상으로는 작아 보일 수도 있겠지만 대한민국 평균 키보다는 조금 더 크거든요. 그래도 공간이 남습니다. 성인 남성분들에게도 어, 괜찮은 오늘 복층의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계단을 올라오시게 되면 바로 좌측에 오늘의 복층에 마련되어 있는 세 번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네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욕실 보여드리고 네 번째 방 보여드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매력적인 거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 보러 가시죠. 복층에 마련되어 있는 욕실인데요. 어, 사이즈가 일 층의 욕실하고 동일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합법 복층인데 복층의 층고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욕실마저도 굉장히 괜찮은데 샤워기, 매립형 세면대, 양변기 갖춰져 있고요. 거울은 우드톤의 프레임으로 되어 있네요. 마찬가지로 우드톤의 수건 수납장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욕실까지 보셨습니다. 지금 디스플레이가 오락기가 되어 있네요. 자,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 이렇게 놓으시고 게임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맞은편에 있는 복층이 마련되어 있는 네 번째 방 이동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는 세 번째 방하고 동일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사각형의 이 점 칠, 이 점 칠 미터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층고 괜찮죠. 지금은 이렇게 침대로 놓고 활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취미방으로 활용하셔도 좋고 다목적으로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방이라고 보여지고요. 환기창도 굉장히 크게 시원시원하게 나져 있습니다. 복층에 마련되어 있는 네 번째 방까지 확인을 하셨습니다. 자, 지금 보여지는 공간이 오늘 복층에 마련되어 있는 거실입니다. 거실 지금처럼 사 인용 소파를 놓으셔도 부족함이 없죠. 앞쪽에 티비를 놓으시고 개인 취미생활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다는 점 정말 장점이라 보여지고요. 환기창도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잘 나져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복층에 마련되어 있는 복층의 구조는 이게 전부가 아니고요. 지금 거실 사이즈가 무려 십일 점 오 미터나 됩니다. 자, 이쪽 공간 확인하셨고 반대편 공간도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제가 보이시나요? 와, 상당히 길이감이 좋고요. 지금 앞쪽에도 환기창이 시공이 되어 있었는데 반대편도 환기창이 나져 있습니다. 양쪽을 열어두시고 맞풍으로 환기시키기에 괜찮겠죠. 복층의 구조가 지금 세 군데로 이렇게 매력적인 공간이 나져 있는데요. 활용도가 너무나도 좋아 보입니다. 자, 아이들 놀이방 지금처럼 이렇게 큰 짐 보관하시기에도 괜찮고요. 아, 이쪽 공간도 인테리어를 굉장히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티타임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인데 이쪽 공간도 연출을 진짜 어떻게 하시냐에 따라서 정말 훨씬 더 매력적인 공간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의 집은 소사본동입니다. 부천시 소사본동. 와, 정말 초중고가 정말 인접해 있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 안전교육도 정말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주택지역이기 때문에 정말 쾌적하게 거주하고 싶으신 분들 정말 오늘 영상 꼭 보시고 연락 주시면 제가 정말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도 매력적인 합법 복층인 오늘의 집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